안녕하세요. 벤츠 파는 직장인 벤직이입니다. 오늘은 고객님 출고차를 살펴볼 텐데 GLC 300 아방가르드 25년식 모델입니다. 가격은 7,990만원이고요. AMG 라인이랑 가격이 한 970만원 정도, 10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. 외관 AMG 라인이랑 휠 사이즈, 그리고 스포츠 서스펜션, 스포츠 사운드 시스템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. 뒷모습은 AMG 라인이랑 크게 차이가 없죠. 머플러 라인이랑 에어 벤트 차이인데 앞모습이 차이가 큽니다. 그리고 이 색깔이 Graphite Grey라는 색깔인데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요. 뭔가 진한 쥐색인데 예쁘죠. 밝을 때 보면은 그레이 같고 어두울 때 보면 검정 같고 예쁩니다. 그리고 31만원 추가되는 브라운 시트고요. AMG 라인이었으면 저게 투톤이었을 텐데 지금 원톤입니다. 범퍼랑 그릴은 좀 밋밋하긴 해요. AMG 라인이 그냥 이쁜데 근데 기능적인 건 다 똑같아요. 디지털 라이트도 동일하고요. 360도 카메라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는데도 옵션이 많이 안 빠져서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휠은 19인치, AMG 라인은 20인치죠. 앞뒤 사이즈 동일하고요. 그리고 뒤에 보면은 머플러는 막혀 있습니다. 요즘 여기 다 막혀 있죠. 디자인은 약간 막힌 듯 안 막힌 듯 돼 있으니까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복합연비 기준 10.6km고요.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됐습니다. 네. 그리고 보시면 요 도어 라이트, 요거 요즘 다 들어가죠. 사이드 미러에 적용이 돼서 요즘 차에는 저게 다 들어가더라고요. 그리고 발판은 이 각도에서 보면 문콕 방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전면 유리에는 메르세데스라고 서명이 돼 있습니다. 보조석 보시면은 요 GLC는 전부 다 독일 생산이에요. 그래서 완성도가 굉장히 높죠. 웬만한 SUV들이 다 미국 생산인데 GLC까지는 다 독일입니다. 그리고 검차하면서 발견했는데 보조석 쪽에 그 시거잭 구멍이 있더라고요. 요거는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. 청소하거나 진공청소기 아니면 전기 연결할 때 저기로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트렁크 킥모션으로 이렇게 열리고 킥모션으로도 닫힙니다. SUV는 트렁크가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. 짐 싣기도 편하고 키로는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열리고 더블 클릭하면 닫힙니다. 여러 가지로 다 해봤고요. 그리고 요 벤츠 SUV는 요 스톱 버튼으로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하고요. 저 자물쇠 버튼은 키 갖고 있을 때 누르면은 다 잠기면서 닫힙니다. 원하는 높이에서 스톱 버튼을 길게 누르고 삐 소리가 나면은 이제 항상 그 높이에서만 열리고, 또 계속 길게 눌렀을 때 삐 소리가 두 번 나면 이제 초기화돼서 제일 높이 열립니다. 트렁크 매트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고요. 아래쪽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있고요. 그리고 그 시트, 2열 시트 폴딩하는 버튼이 저렇게 자동으로 폴딩할 때는 자동이고 다시 원상복귀할 때는 수동입니다. 네. 편하죠. 원터치로 되니까. 그리고 꼭 트렁크 말고 이쪽에서도 폴딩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어느 위치에서나 효율적으로 폴딩해서 쓰시면 되고요. 전면 도어 보시면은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있고요. 부메스터 스피커도 적용이 됐습니다. 8천만 원이 안 넘는데 옵션은 굉장히 좋죠. 그리고 AMG 라인은 저 브라운 시트가 이제 투톤이라서 좀 호불호가 있고 보기 흉하죠, 솔직히. 근데 요거는 원톤이라서 예쁩니다. 12월부터 적용되는 소방법 때문에 5인승 이상에는 소화기가 적용이 됐고요. 핸들은 좀 아쉽죠. AMG 핸들이 더 예쁜데. 예. 그리고 트림도 동일하고요. 그 AMG도 시트가 투톤이 아니고 원톤이 훨씬 이쁜데 저도 솔직히 이해가 안 갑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이 다 됐고요. 위에 마감도 나파룩으로 ARTICO 마감이 돼서 고급스럽습니다. 시동도 걸어보면은 가솔린 정숙하죠. 그리고 질문 많이 주시는데 운행하시면서 그 내비게이션 소리를 끄고 싶어 하시는데 그거는 설정에 들어가서 시스템에 그 오디오 부분을 들어가시면은 내비게이션 음성 안내에서 그 경로 안내를 줄이면 됩니다. 아니면 내비게이션 그 100m 앞에 좌회전하세요. 그거를 음성 나올 때 줄여도 그게 줄어들어요. 이렇게 찾아서 들어가서 줄어대고요. 와이퍼는 왼쪽에 있고요. SUV라서 후면 와이퍼도 버튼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. 한번 하는 거고, 계속 하는 거고, 그리고 컵홀더는 귀엽게 저렇게 딱 컵 넣으면은 감싸주게끔 설계가 돼 있고요.
안쪽에 저 무선 충전하는 거 저건 요즘 케이스 있어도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360도 카메라가 적용된 SUV에는 저게 다 있어요. 그 오프로드 투명 보닛 기능인데 신기해서 항상 해봅니다. 후진할 때는 안 보이고 전진할 때만 보이죠. 그리고 뒷좌석 보시면은 SUV라서 아무래도 공간감이 좋아요. 헤드룸도 좀 높고 뒷좌석도 원톤이 확실히 브라운 시트는 이쁘네요. 뒷좌석은 열선만 있고요. 그리고 뒤에 앉아 보시면은 뭐 legroom도 적당하고요. 송풍구는 구멍만 있습니다. 따로 조절은 안 되고 armrest 내려놓으면은 뭐 장거리도 편하게 주행 가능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라서 위에도 되게 개방감이 좋습니다. 뒷자리까지 쫙 이어져 있고요. 끝으로 본네트 보실 텐데 운전석에서 레버를 당기고 약간 왼쪽에서 레버를 한 번 더 당기면은 올라옵니다. 엔진은 정가운데 세로 배치고 뭐 독일 생산이라 그런지 뭔가 좀 달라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정가운데 무게 배분 잘 돼 있고요. 네, 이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차량 구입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. 잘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